우리 함께 볼 때 말씀 읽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먼저 말씀 읽어요. 시작. 몸은 하나인데 몸의 지체가 많으나 한 몸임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고린도전서 12장 12절 말씀. 아멘. 자, 말씀 잘 들읍시다. 자, 허리 펴고, 자, 주먹 무릎 위에, 자, 눈은 앞에 보고. 자, 오늘 설교 제목 같이 읽을까요? 시작. 우리는 그리스도의 몸입니다. 아멘. 말씀 양육 안에서도 지금 이 말씀을 함께 보고 있어요. 자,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모든 사람은요, 다음과 같은 고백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자, 함께 고백합시다. 예수님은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십니다. 정말입니까? 네. 이렇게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원자가 되신다라는 것을 고백할 수 있어야 해요. 자, 그런데 예수님을 구세주로 주님으로 믿지 않는 사람들은요, 절대 이런 고백을 할 수가 없어요. 예수님은 주님이십니다라는 고백을 절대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그들은 오히려 예수님의 인격이나 예수님의 하신 일을 믿지 않고 오히려 예수님께 영광이 되지 않는 그런 행동들을 많이 해요, 여러분. 자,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은 특별한 신비로운 선물을 받는다. 이제 뭐라겠죠? 은사. 자, 뭐라고요? 은사. 자, 영어로 뭐라 할까요? 기프트. 시작. 기프트, 기프트예요. 자, 성령께서 주신 선물을 일컬어서 은사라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어떤 은사를 우리 각 사람에게 주셨냐 이 말이죠, 여러분. 자, 성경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해요. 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사람에게는 같은 은사나 지식의 말씀을, 어떤 사람 믿음을, 어떤 사람에게는 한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를, 어떤 사람에게는 능력 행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예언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영분별함을, 다른 사람에게서는 각종 방언 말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방언들 통역함을 주시나니. 아멘. 성령께서요 주신 선물은 은사의 모양이 달라도 성령이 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그 모든 것들은 우리가 선택해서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성령께서 우리 각 사람에게 맞게 우리에게 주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가 받은, 친구들이 받은 은사들이 다 달라요, 여러분. 찬양을 잘하는 친구, 말씀 암송을 잘하는 친구, 또 뭐 지혜의 은사가 있는 친구, 또 운동의 은사가 있는 친구, 또 사랑의 섬김이 있는 친구, 각각 다 다릅니다. 그런데 그 은사를 서로 비교하고 평가할 수는 없습니다. 모두가 다 소중한 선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해가 되셔요? 자, 그래서 성령께서 우리에게 선물을 주시는 은사는 내가 받고 싶다고 받을 수 있나요? 아니에요. 나에게 꼭 필요한 은사를 주시는 것으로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성령께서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하나님 나라를 온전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 영광을 위하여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딱딱 맞는 그러한 선물을 우리에게 주신대요. 하나님의 교회는 성령께서 주신 은사를 선물로 가진 사람들이 함께 여러분 세워나가고 일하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은사를 선물로 받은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다른 사람들의 필요를 발견하고 돕는 은사를 선물로 받은 사람들도 있어요. 여러분, 사도 바울과 같은 사람은 지식의 말씀을 받았다고 우리가 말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 안에 전혀 전혀 아무 근거도 없는데 그런 은사를 주시지 않아요. 사도 바울은 여러분 모든 성경을 다 통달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은사를 주심으로 내가 본래 하나님께 받은 그 본능적인 그 은사에 하나님께서 플러스 알파를 해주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여러분, 갑자기 공부도 안 한 친구가 기도했더니 갑자기 의사가 돼가지고 막 메시지라고 그러진 않아요, 여러분. 닥터 김사부나 가능하지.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어떤 은사를 가지고 있는지 잘 모르는 친구들이 많아요. 근데 하나님 아셔요, 모르셔요? 아셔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고 숨겨져 있는 그 은사를 더 드러내고 더 잘 쓰임받을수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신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바울은 성령께서 각 사람에게 서로 다른 은사를 선물로 주셔서 우리 몸에는 서로 다른 일을 하는 몸의 부분들이 있다고 말했어요. 그러니까 아까 뭐였죠? 성령의 은사를 우리 몸으로 비유해서 우리 몸은 각각 서로 다른 지체들이 있어요. 그래야 안 해요? 그래서 그 각각 다른 지체마다 여러분 굉장히 소중한 역할을 하고 있죠. 자, 만약에 그 중에 발이 나는 손이 아니므로 몸의 일부가 아닙니다 라고 말한다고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
그렇게 말한다고 해도 발은 그 몸의 일부예요. 나는 눈이 아니므로 몸의 일부가 아니다라고 말한다 해도 여러분, 귀가 몸에서 떨어져 나가서 독립적으로 활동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여러분. 여러분, 코가 아 진짜 나는 저 눈이 미워서 같이 있고 싶지 않아요 하고 코가 떨어져 나간다고 해봐요. 그러면 그 코가 기능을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반드시 몸에 붙어 있어야 코에 맞는 기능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따라서 너는 내게 필요 없어. 너는 내게 쓸데없어. 그렇게 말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여러분의 몸의 모든 지체들은 하나님이 주신 각각의 소중한 여러분 선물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 교회가 찬양팀 연주도 잘하고 또 악기 연주하는 친구들도 많아요. 그런데 김희든이가 여러분 뭘 하고 있어요? 드럼 봉사하고 있는데 드럼 치다가 또 뭐예요? 가서 일렉 치고 막 베이스 치고 혼자 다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완전히 그냥 우당탕탕 짬뽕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자, 그래서 우리 각 사람이 자기에 맞는 악기를 하나씩 가지고 여러분 연주할 때 아름다운 조화가 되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합주라고 그래요. 합주. 하모니를 이루어야 돼요. 아멘. 우리 몸의 모든 지체는 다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아름다운 작품으로서 합주를 이루고 있는 그러한 모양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교회 안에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만약에 설이 혼자 나와가지고 예배를 드리고 있다 해봐요. 여러분, 단체 게임 할 수 있어요, 없어요? 이유라 혼자 나와서 찬양 부르는데 누가 반주도 안 해줘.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네, 그렇죠. 우리 김장인 사님에게 박수 한번 해줘요. 오늘같이 저런 말씀은 참 좋네요. 예, 예. 자, 그만 자고 게임도 그만해. 알겠어? 밤새 게임하니까 힘들어. 딱 끊어야 돼, 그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는 게임을 하다가도 토요일이 되면 딱 끊고 주일을 위하여서 딱 준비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게임하라는 소리가 아니에요. 오늘 다 그 스마트폰에 있는 게임 지우시길 바랍니다. 아멘. 밥 먹고 목사님한테 다 찾아오세요. 핸드폰을 들고. 알겠어요? 네. 자, 여러분, 우리 몸 안에도요 보이지 않는 소중한 것들이 있어요. 그게 뭘까요?
예? 눈에 보이는 손, 발, 코, 입 이것만 소중할까요? 오히려 보이지 않는 여러분 그런 것들이 더 소중할 수 있어요. 우리의 생명을 지켜요. 자, 우리 몸 안에 있는 기능들 가지고 있는 자 기관들이 있어요. 뭘까요? 심장 또 에? 아, 주일이 이야기는 안 들을래. 에? 감기? 감기? 에? 폐를 영어로 뭐라 하냐? 뭐, 몸 안에 뭐가 있어? 간. 또 유은이는? 유은이 몸에 뭐가 있어? 소중한 거. 아, 유은이가 두 명이구나. 예. 이든이 뭐가 있어요? 네 몸 안에, 이 몸 안에 뇌가 있대요. 뇌가 어디에 붙어 있는 거야? 아유진아. 쓸개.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또 저기 뒤에 하온이 12지장. 아씨, 어제 아침에 치과를 갔는데 어떤 친구가 약간 정서적으로 조금 은혜가 필요한 친구가 있는데 아빠하고 둘이 치료받으러 왔다가 아, 아빠 하면서 밖에 앉았다가 팡 방구를 끼어요. 막 치과 앞에서. 오랜만에 보는 굉장히 당황스럽더라고요. 근데 아빠가 아들아 아들아 그러더라고. 근데 한 번 더 야, 안 왔어 하면서 푹 끼면 또 가버려. 여러분, 근데 우리 몸에 가스가 당연히 차는데 그거를 보관해서 배출하는 그런 기관들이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방구 낀다고 막 뭐라 하지 마세요. 우리 집에도 방구쟁이가 있긴 있어요. 예. 아, 네. 방구쟁이. 자, 우리 방구쟁이에 박수 한번 합시다. 역시 그래, 네가 하는 일을 당당하게 자신 있게 말할 필요가 있어. 예. 좋아요. 자, 우리 몸은요 모든 것들이 다 소중하고 존귀합니다. 아멘. 자, 우리 교회 주일학교, 그 다음에 모든 소그룹 안에 한 사람 한 사람들이 다 모여 있어요. 여러분, 다 소중해요, 안 소중해요? 소중합니다, 여러분. 자, 알겠죠? 그래서 서로 존중하고 서로 사랑하고 섬겨 주시길 바랍니다. 아멘. 자, 이와 같이 하나님의 교회도 머리 되신 예수님을 모시며 우리 몸에, 예수님 몸에 마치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 지체로서 붙어 있는 것과 같아요. 여러분, 이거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수님의 몸의 지체로 선물로 있게 하신 거예요. 아멘. 따라서 나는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선물로 있게 하셨다. 아멘.
자, 얼굴 못생겼다고 여러분 불평불만하지 마세요. 목사님도 살고 있어요. 자, 우리는 성령께서 내게 맡기신 은사를 충성되고 성실하게 열정으로 사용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무리 좋은 은사를 받았다 해도 그것을 부지런히 잘 활용하지 않으면 뭐 한다겠어요? 소멸돼요. 사라져요, 사라져. 그러나 여러분 기도도 열심히 하고 성실하게 하고 부지런히 하면요, 여러분 기도의 은사도요 더 개발되고 성장한답니다. 아멘. 공부도 마찬가지예요. 공부의 은사, 지혜의 은사, 지식의 은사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열심히 공부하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지식의 은사, 지혜의 은사도 더 발전시켜 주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친구들은요, 하나님 만나고 나서요 놀라운 일들이 있는데 어떤 일들이냐면 반에서 막 공부를 잘 못해가지고 손가락질 당한 친구들이 나중에요 여러분 성적이 점점 좋아지는 그런 놀라운 일도 일어나요. 아멘입니까? 예. 저는 프로야구를 자주 보는 편인데 프로야구 선수들 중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아주 대놓고 종종 나타나요. 그 중에 한 사람이 누구냐 하면 한화에 은퇴한 송진우 선수란 분이 있어요, 여러분. 그분은 집사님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그 공공연하게 그 디스플레이에도 송집사 이렇게 나와요. 별명이. 얼마나 성실한지 몰라요. 그분이 우리나라 야구 안에 많은 기록들을, 엄청난 장기 선수만 세울 수 있는 기록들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래 안 그래요? 김재열? 대답하지 말고. 네. 네. 여러분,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하나님께 받은 그 달란트 은사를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라고 하나님께서 주신 거예요. 아멘입니까? 나를 자랑하라고 주신 게 아니에요. 아멘이죠? 그래서 우리 새로운예마본교회 주일학교, 청소년 주일학교 친구들이 각각 여러분들이 나는 뭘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까 고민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결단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물어보세요. 선생님에게. 오늘 설교 끝나고 이제 소그룹으로 가서 선생님께, 선생님 보시기에 저는 어떤 선물을 하나님께 받은 것 같아요? 라고 물어보세요. 그리고 자기 자신을 생각해 보세요. 그럼 선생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좋은 충고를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함께 고백하십시다. 성령께서 나와 다른 사람에게 주신 모든 선물을 모두 다 소중하게 여기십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야 돼요. 할렐루야. 자, 그래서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그러한 달란트도 있어요, 여러분. 은사도 있어요, 여러분. 눈에 보이는 은사도 있지만 보이지 않는 은사도 있어요. 둘 다 소중해요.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 되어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우리 친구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보세요. 우리 지금 선생님들이 교회에서 단 한 번도 게임을 배워본 적이 없어요. 그러나 책임을 가지고 또 담당하고 담당하다 보니까 점점 잘하시게 되고 개발돼요. 여러분, 오늘 이동규 선생님 잘했어요? 진짜예요? 거짓말 아니죠? 대답 점점 안 하는 것 같아요. 진실이 드러나고 있어요. 저는 잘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박수하겠습니다. 자, 기도합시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clears throat> 제가 무엇으로 또 우리가 무엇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 각 사람에게 주신 성령의 은사, 달란트, 선물로 하나님께 큰 영광 올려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선물을 단 한 가지도 받지 않는 친구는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 생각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아유리, 아빈이, 아인이도 하나님이 이제 교회에서 악기도 연주하고 열심히 싱어도 하면서 멋진 예배자로 하나님께 쓰임받는 그런 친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담율이도 이제 오늘부터 청소년 주일학교 예배에 나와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데, 우리 담율이에게도 하나님 그 선물이 무엇인지 계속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고 받은 선물을 가지고 하나님께 크게 영광 올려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선아도 하나님 아버지 악기 연주하게 하나님께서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